예, 오늘 이제 칠월 십구일입니다. 예, 장어낚시도 이제 막바지를 향해서 어, 달려가고 있습니다. 에, 어제는 방류량이 많다 보니까 그냥 쓰레기가 막 떠내려고 이래가지고 마리수를 할 만한 장소로 들어갔는데 낚시를 못하고 그냥 에, 어제 한 열 시쯤에 철수를 해서 아 일어나 보니까 네 시 반이야. 그래서 불이 나게 그냥 챙겨가지고 어, 여기 나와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에, 아침 입질을 좀 하기는 하네요, 이게. 에, 그래서 오전에는 여기서 좀 놀다가 오후에는 또 이제 다른 포인트로 어, 이동을 해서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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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밑에, 요 밑에도 <laughs> 세 사람이 하고 있는데 손으로 앞에 그 풀밭에다가 톡톡 던져 놓더라고. 근데 보니까 살림통 보니까 두 마리 잡았어, 두 마리. 예. 이럴 때는 그냥 멀리 던질 것 없이 가깝게 이렇게 톡톡 던져 놓으면은 입질이 오는 수가 있습니다. 예. 완전히 지금 그 피난민이야. 자전거에 지금 빨랫감이 딱 널려 있어. 예? 예. 이제 오전에는 여기서 좀 낚시를 하고 좀 쉬었다가 오후에 또 다른 장소로 가서 예, 낚시를 이제 해볼 생각입니다. 물은 지금 현재 어제 만 톤에서 천 톤을 줄여 가지고 지금 구천 톤을 방류를 하고 있다고. 구천 톤. 음, 아마 오늘부터는 장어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